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혜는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자, 팔 절에서 <clears throat> 나오는 지혜, 지혜와 명철에 대한 얘기는 참 많이 들었죠. 지혜는 하나님과 연관된 거예요. 명철은 그것을 세상에 적용하는 것을 말한다 했습니다. 문자적으로 지혜는 마음이라는 뜻을 지닌 단어가 사용됐어요. 솔로몬은 이 말을 지혜를 의미하는 대표적인 단어인 호크마라는 단어 대신에 사용해서 지정의를 포괄하는 인간의 내면을 다 지칭하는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마음을 이처럼 이 지혜와 동의어로 사용한 이유가 뭐냐? 지혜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간의 의지와 감정이 마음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에요. 즉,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는 신적인 지혜는 인간 영혼의 구원과 축복의 근거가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그것을 얻기 위해 애쓰는 자야말로 진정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자라고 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하는 거죠. 중요한 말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한국에서 보통 얼마 전에 한 웰빙이라는 그런 말이 참 많이 쓰인 적이 있었어요. 이게 다 선진국으로 가는 그런 길목인 것 같아요. 웰빙. 좋은 거 찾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물 한 컵, 밥 한 끼 먹을 때도 건강 생각하고, 옛날 뭐 육십, 칠십 년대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먹고 살기 바쁘니까. 그런 걸 신경 쓰는 거예요. 몸에 좋다면 돈 쓰기를 마다하지 않고 수고를 감내하는 그런 열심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지대한 관심과 노력을 마다하지 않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것이 자신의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의 미래를 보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삼십 대부터 이렇게 영양제를 먹더라고요. 참 <laughs> 몸 생각을 참 어마어마하게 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육신만 만족을 누리고 건강하다고 해서 모든 일이 행복하고 복된 건 아니에요. 물론 뭐 건강해야 되겠죠. 우리 인생에는 그거보다도 더 중요하고 결정적인 행복과 축복의 요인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영혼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 영혼에 대한 얘기가 뭐 너무 많죠, 성경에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영혼이라는 것은 신학적으로 뭐 영혼, 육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삼분설이 이분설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불가분의 관계가 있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신령한 지혜를 소유하고 참된 경건과 영성을 소유하는 것이 바로 참성도의 길이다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이 생에서뿐만 아니라 내생에도 큰 복을 수, 복을 누릴 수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이를 위해 힘쓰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는다면 뭐 육적인 웰빙이건 정신적인 웰빙이건 다 무용지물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 근원을 잘 생각해 보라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인생을 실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면 육신적인, 정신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영적인 건강, 즉 신령한 지혜와 명철로 여러분의 내면이 강건해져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성경의 지혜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행복을 이루는 기초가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구 절을 보면 오 절에 반복된 표현이죠. 거짓 증인을 경계하라. 또 그 같은 일을 자행하는 자들에게 내려질 가혹한 징벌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어요. 그냥 오 절이 경제적 이득을 위하여 거짓 증언을 하는 경우를 염두에 두었다면 오늘 이 본문은 멸망에 이르게 할 우매한 자의 전형적인 특징이 거짓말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또 여기서는 오 절과 달리 거짓 증언을 하면 망할 것이다. 더 심각한 어조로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망한다는 것은 단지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영원히 피폐함과 더불어 영원한 형벌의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즉 거짓 증언을 하는 자는 단순히 사법적인 처벌이나 물질적 손실을 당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육체적 죽음을 당할 뿐만 아니라 영혼이 피폐해지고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멸망에까지 처하게 될 것임을 엄중하게 경고함으로써 거짓 증언을 멀리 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한편 하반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악으로 불장난을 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에 의하여 멸망받을 것이다. <clears throat> 여기 상반절에 나오는 거짓 증언을 악으로 불장난하는 어리석은 자로, 그리고 벌을 멸치 못하는 것을 인과응보에 대한 멸망으로 묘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너무 또 당연한 얘기를 또 같이 한번 강조하는 거겠죠. 이제 십 절에 재밌는 일이 나와요. 인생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가장 부적절한 두 가지 현상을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하나는 뭐냐? 바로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여기서 나오는 미련한 자라는 말은 일 절에서 나오는 바와 같이 지혜를 멸시함으로 지적으로 매우 두둔해서 제멋대로 행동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지혜 없는 자. 그러한 자가 사치를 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말은 즉슨 미련한 자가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가 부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이 말은 뭘 의미하느냐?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었듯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전혀 어울리지 않는데 보석을 막 주렁주렁 다 달고 다녀요. 그렇다고 그게 부자로 보이느냐? 이상하게 보이지. 보통 소위 말하는 벼락부자들이 과시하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진짜 있는 사람들은 별로 그 티를 안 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이라는 말을 사용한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보이려고 할 때도 때와 장소, 처지를 알아야지. 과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모자랄 필요도 없지.
이게, 이게 그런 거죠. 미련한 자는 지혜를 멸시하고 우둔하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자신의 삶의 방식이 옳은 것이었음을 떠들고 다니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지혜를 멸시하는 길로 접어들도록 유혹한다는 거죠. 오히려 그것을 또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자신이 미련함을 개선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망하게 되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까지 미련하게 만들어 패망을 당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미련한 자가 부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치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 이게 통탄할 일이다 하는 말이죠. <clears throat> 적당하다 하는 것은 원래 아름답다 하는 뜻에서 비유한 유래한 형용사인데 어울린다 하는 의미로 자주 사용되죠. 그래서 모든 면에서 적당한 것을 미덕으로 생각하고 미의 기준으로 삼는 인간의 보편적인 심성을 보여주는 센스가 있어야 된다 하는 말 하잖아요. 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상반절에서 미련한 자가 사치를 행하는 것이 인생의 부적절한 현상 중 하나임을 제시하고, 하반절에서는 두 번째 현상을 말하는데 그 예가 뭐냐? 종이 방백을 다스리는 거예요. 종이 방백을 다스린다. 이 상반절보다 더 큰 강도로 표현한 거죠. <clears throat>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종이 방백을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 종이 통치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없잖아요. 그런 지혜와 능력과 소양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 자신보다 더 탁월한 신하, 위에 있는 사람을 다스릴 수가 있겠느냐. 이것도 부적절하다. 이 마땅치 못한 일이라는 거예요. 단지 주어진 일만 겨우 감당했던 종이 위에 있는 사람을 다스리고 미묘하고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처리할 수가 있겠냐. 불가능한 얘기죠. 이런 사람이 높은 자리에 갑자기 서게 되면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벼락부자가 된 사람을 상반절에서 비유했듯이 <clears throat> 갑자기 출세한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결국 많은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고 자신도 불행하게 만들고, 이런 자리에서 절대로 오래 있을 수가 없죠. 이런 일을 금지시키는 거예요.
이제 십일 절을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다. 그랬어요. 노하기를 더디한다. 참 이게 쉽진 않죠. 화를 참고 억제하는 것, 자기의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 이게 쉬운 일 아닙니다. 하지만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한 사람이다. 인생의 이치를 깨달은 사람이다. 이 점에서 슬기롭다 하는 거예요. 이 꼭 필요한 지혜죠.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자주 화를 내고 분통을 터뜨리는지 모르죠. 우리 스스로도 그럴 때가 있죠. 또 아주 사소해 보이는 그런 일에서조차 사람들이 납득할 수 없을 정도로 분노를 터뜨리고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일에조차 분통을 터뜨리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연 이러한 사람들이 세상을 슬기롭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성공하는 삶, 존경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냐 하는 거예요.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뛰어난 능력과 힘을 가졌다 할지라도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쉽게 분노하고 화를 낸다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스스로 많은 사람들과 원수를 맺게 되는 결과에 이르고 결국 멸시와 비난의 대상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 감정이 폭발한 그만큼이에요. 더 이상. 그죠? 솔로몬이 앞서 십육 장에서 <clears throat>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리. 이렇게 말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오래 참는 자로 살기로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결심을 실천해야 될 것이고, 그럴 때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삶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감정을 집요하게 공격하여 달려드는 강한 대적들을 이기는 인생의 진정한 승리자로 든든히 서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참 용서도 분을 절제하는 것만큼 어려운 거죠. 정말 제일 어려운 거죠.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면 나는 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용서받는 사람이 작아지는 것이죠. 더 부끄러워지죠. 이게 지혜예요. 이 지혜를 알고 행하면 용서하는 데 인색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용서는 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듣기만 하는 거예요. 반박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또 용서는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소화할 수 있어야 돼요. 용서하는데 말이 많으면 안 돼요. 그게 문제예요. 용서하러 갔다가 말해서 싸워. 우리들이 문제예요. 구체적인 용서는 내가 미워하지 않는 것이죠. 미워하지 않음으로 해서 오는 모든 행동이 바로 용서예요. 다 들어주고 내가 소화할 수 있고 이해해 주는 것. 이게 용서예요. 또 오고 간 말을 옮겨서는 안 돼요. 내 선에서 끝내야죠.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니 이제 안 보면 되지. 그냥 안 본대. 그게 용서가 아니죠. 그건 완전히 용서하는 것이 아니죠. 얼굴을 맞대고도 내가 소화할 수 있어야 되죠. 그게 진정한 용서입니다. 작은 자는 용서할 힘이 없어요. 큰 자가 용서하는 것이죠. 우리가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서 용서하고 용서받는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이 아침에 우리가 우리 성품에 대한 말씀 또 행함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분노를 잘 절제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선한 마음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시고 또 다른 사람을 항상 용서할 수 있도록 내 눈에 들보를 생각하면서 함부로 남을 탓하고 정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매사에 행동하고 삶에 있어서 중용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과하지 않도록 우리 처지를 먼저 깨닫고 그 환경과 상황에 잘 맞춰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몸이 아파서 고생하는 분들 항상 기억하고 돌보아 주시고 병상에서 외로이 누워있는 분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며 오늘 특별히 검사받는 서집사님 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고침받고 깨끗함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